안녕하세요, 페럴캣 바이시클입니다. 이번에 다혼에서 재발매를 본격적으로 이뤄낸 다혼 뮤 LX 초경량 미니벨로가 있어서 이렇게 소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혼 미니벨로에 조금이라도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은 이 역사적인 재발매에 상당히 고무적인 기분을 가질 수 있을 건데요. 과거에 다혼 뮤 SL이라는 모델로 해서 연한 그레이 색상에 경량경량한 파츠를 잔뜩 넣어서 발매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다혼 마코 2007년식하고 동시대를 살았던 그런 모델이고요. 이 그레이보다는 살짝 어두운 그레이지만 다혼만의 고급감을 갖고 있는 그런 다혼 뮤 SL 모델이 있었고요. 2024년에는 매트한 블랙에 좀 더 현대적인 데칼을 넣었고 부품도 한층 업그레이드를 해서 제대로 재발매를 해준 다혼 뮤 LX입니다. 현재 미니벨로 시장은 세월이 지나면서 트렌드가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451의 고속형 차체라던가 좀 더 현대적인 디자인을 많이 추구하고 있는데요. 이번 다혼 뮤 LX 같은 경우는 406 휠 베이스로 예전식의 키네틱스 프로 wheelset을 써서 경량경량함을 강조했고요. 프레임에서도 기존의 디자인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중간중간 용접 라인을 예쁘게 갈아 넣어서 smooth welding이라고 하죠. 용접 부위가 잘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엣지 부분을 정돈해 놓은 그런 형태로 발매를 해 놓았습니다. 특히 시대가 변한 만큼 crankset은 일체형 crankset을 사용해 줬고요. derailleur 같은 경우는 시마노 105를 사용해서 현재 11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경량을 위해서 필수적으로는 브레이크 시스템을 절대로 디스크를 써서는 안 되는데요. 경량의 미니 V 브레이크의 카드리지 방식의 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혼 모델들이 델텍 케이블을 사용해서 프레임이 하중을 받았을 때 차체 변형을 좀 방지하기 위한 그런 새로운 설계를 넣어주고 있는데요. 뮤 LX 같은 경우는 워낙에 경량을 목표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구조를 제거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타는 분들이 과격한 라이딩보다는 섬세하게 사뿐하게 페달을 밟아나가는 그런 성향인 분들이 주로 고르시기 때문에 이번 모델에서는 델텍 케이블이 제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드를 위해서 과거에는 슈발베 코작 타이어가 사용됐다면 이번 모델은 슈발베 1 좀 더 슬림하고 고속에 유리한 그런 타이어가 채택이 되었고요. 핸들 쪽 조작계에는 시마노 티아그라 브레이크 레버를 사용했고, 변속 레버는 105 및 울테그라에서 사용하는 flat shift 레버 11단 장치를 써주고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그립 부분인데요. 상당히 돌출부가 강한 에르곤 GP30이라는 그런 타입의 그립을 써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장도 상당히 날렵하고요. C포스트는 누가 봐도 경량경량하게 C포스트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제품은 너무 세게 타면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느껴지는 것처럼 좌우로 줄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경첩 부분은 과거에 다혼 뮤 시리즈에 사용했던 그런 부분과 동일한 것이 사용되고 있고요. 핸들 포스트 경첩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핸들이 높이 조절 기능이 없는 T형에다가 가변 스템을 써서 미세하게 포지션을 수정하는 그런 타입을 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확실히 경량경량하고요. 이 모델의 실측은 페달을 제외하고 9.27kg입니다. 현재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미니벨로 대부분이 11에서 12kg에 많이 몰려 있고요. 그나마 가볍다고 하는 버디 R 같은 경우도 10kg대 중반, 턴 자전거의 기함이라고 할 수 있는 턴버지 X11도 마찬가지로 10kg대 중반입니다. 특별한 소재로 만들어진 자전거들도 웬만해서는 접이식에 진입을 하면은 10kg는 넘어갑니다. 그래서 무게를 줄이는 건 쉽지 않은데요. 이번에 다혼 뮤 LX 같은 경우는 과거에 다혼 SL 모델의 그런 DNA를 이어받아서 설계적인 부분과 부품의 구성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9.27kg이라는 상당한 경량을 달성을 했고요. 요즘 나오는 451 휠 사이즈를 사용한 고속 특화 라이딩이라든가 강력하게 파워 라이딩하는 그런 스타일은 어울리지 않지만 다혼 본연의 가벼운 무게와 가벼운 가속감, 그리고 접었을 때 신속함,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유저분들이라면 이번 다혼 뮤 LX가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발매 가격은 140만원인데 다혼은 어느 정도 할인 판매를 하죠. 할인 판매 가격이 125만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저희도 소량 확보를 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